요거 핸드폰 보고 싶어요?
네.
핸드폰 보고 싶습니까? 핸드폰 보고 싶어요?
네.
그러면은 여기 봐봐. 자, 근데 루기야. 안 돼. 삐졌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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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하고 싶어? 이거 하고 싶어?
응.
안 돼. <laughs> 루기야, 루기야, 여기 봐봐. 아빠 봐봐. 이거 핸드폰이 보고 싶었어?
응.
안 돼. 안 돼. 장난치지 말까? 장난치지 말고 해줄까?
응.
진짜?
응.
안 돼. <laughs> 해줄게, 일로와. 해줄게, 일로와. 아빠 사랑해. 아빠가 해줄게. 장난친 거야. 미안해. 알았지? 이렇게 하이파이브 해줘. 하이파이브. 잘했어요. 사랑해. 삐지기 없음. 오케이? 알았어요? 삐지기 없음이야. 웃어봐. 웃어봐. 아꾸. <laughs> 영상 볼까? 알았어요.